일곱 명의 전문 상업용 부동산 팀은 retail, 오피스, 산업용, 그리고 다가구 자산의 임대 매매를 전문적으로 다룹니다. 데이터 기반 시장 분석, 포트폴리오 구성, 수익률 극대화 전략까지 투자자에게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공합니다. 열 명의 주거 전문 에이전트는 내 집 마련부터 고급 주택, 투자용 자산까지 폭넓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한국어, 영어 완벽 지원으로 한인 커뮤니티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왔습니다. 비즈니스 엠 앤 에이 분야는 최고의 엠 앤 에이 전문가들이 운영 중인 사업체의 매각과 인수, 기업 가치 평가, 그리고 거래 완료까지의 과정을 end-to-end로 지원합니다.
Residential 팀은 전문성이 생명입니다.
저희 팀은 체계적입니다.
헌신으로 답하는 부동산 파트너입니다.
고객 한 분 한 분 끝까지 책임집니다.
정직하고 투명한 상담을 해드립니다.
고객님의 집을 제 집 찾듯이 열심히 끝까지 도와드립니다.